자, 오늘 할 것은 바로 어 탈출맵 어, 한, 함정맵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. 난이도는 백 다 오백 개. 헐, 쫀다. 크게 좀 하고. 어, 나갔다. 이건 아닌데. 탈맵인데. 이거 좀 크게를. 됐다. 이거 엄청 크게 해야 되나. 이 흙을 파고 내려가세요. 아! 진짜 함정. 어, 나 함정인 줄 아닌 것 같은. 나 함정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함정이지. 아! 아! 세이브. 나 고고이스트 가본다. 백번 안 좋아, 니 거야! 아, 진짜 함정 아니네. 갈게요. 와, 띠로리. 띠로링. 띠로리 또 띠로리. 힝, 속아. 안나리아. 나나나나. 아, 안 돼. 죽기 싫어. 야, 아, 아. 나왔다. 야메떼. 뭐 지난 거야? 이것도 아니고. 이것도 아니고. 어, 잠깐만. 내 먹은 생각 생겼. 현 제작자가 호루입니다. 백포예요. 여기서 가봤어요. 백포 함정이네. 이런 사기꾼 같은 놈, 씨. 황마. 이건 꼭 만들어야 돼. 양털 어디 있길래. 양털 어딘지 알아줘. 양털.
아, 지금 길이 어디냐? 야, 몇 대? 길을. 와, 진짜 이런 데 숨겨놨나? 와, 어이없다. 쭉 앞으로 가. 오, 잘한, 잘했네. 씨, 사기꾼, 이거. 어, 뻥임, 죽임, 죽어. 여기로. 아! 뭐, 함정, 아, 맞네. 함정메이라고. 씨, 어이없다. 탈맵이. 헛! 이렇게 해야 한다니. 이런 고통스러운. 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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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 난 손이 무, 천하무적이요. 파워. 다 왔다, 왔다. 길이 어디란 거야? 부신이 문 열렸을걸? 부셨다고, 양, 양털을. 이 양털 세 개야. 난 여기다. 여기 백 퍼센트 죽을걸. 병 뭐 혹시 모르 뜯어가야지. 다 뜯어. 맞잖아, 여기. 이 단 사다리 타기. 으! 띠로리, 띠로리로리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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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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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통. 가려운 중. 하나, 둘, 셋. 한 놈 드지. 한 사다리 타기 쉽지. 이건 너무 기본 점프맵. 어어, 너무 이 커가지고 안 될걸. 점프맵이 잘 안, 아, 이 단도 이거 안 잘 안 되는데. 아! 괜찮아. 난 저기로 왔어. 혹시 모르니까 썩은 고기 좀. 혹시 모르니까, 혹시 모르니까 흙 좀. 흙. 혹시 모르니까 흙, 흙. 야, 뭐야, 씨.
야, 벌써 오 분 방송, 야, 올라가는, 아, 망했다. 빨랑 가라. 투미니 갈까? 그냥 지나가, 이렇게. 점프맵이 잘 안 돼요. 야매, 네! 이게 기본적인! 기본! 어, 니도 같이 죽었구나. 아. 어, 따라라, 따라라, 따라따, 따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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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. 아니, 몇 번 타는 거지? 사다리 타기. 우와, 이제 왔다. 얼마나 힘들었어.